하나, 둘. 하나, 둘. 자, 준비 운동 끝났어요. 빨리 더 오세요. 그래, 그렇게 스케이팅 하는 거 배워야지. 자, 엄마는 티켓팅해서 오세요. 어딘가요?
스키장이요.
어디 스키장이요?
모르겠어요.
무슨 스키장인지 모르나요?
네.
여기는 스타일 리조트입니다.
스타일 리조트.
재밌나요?
네.
손잡아 거기 놓고 왔다 와. 놓고. 자,
바깥쪽부터 신는 거예요.
바깥쪽부터?
네.
자, 신어보세요.
앞에를 지금 놓고 뒤에 맞춰서 눌러주고.
앞에를 먼저 끼고. 오, 들어왔어요. 오른쪽?
맞춰주고.
왼쪽?
맞춰서.
맞춰서.
바이바이.
성공.
성공.
손잡아 눌러줘. 자, 우리 앞은 아직 정상이 이걸 너무 좋아. 자, 더 크게, 대각선 크게 쭉 내려가세요. 팔 앞으로. 좋아. 그렇지.